예, 은혜 가운데 한 십 박 십일 일 동안 저희가 예수님의 흔적이 있는 성지를 이렇게 잘 다녀왔어요. 다니는 곳곳마다 말씀으로만 읽어왔던 그 지, 지명들이 이제는 이렇게 피부로 와 닿더라고요. 특별히 갈릴리에 갔을 때는 야, 예수님이 모든 곳이 이곳에 걸어 다니셨을 텐데 나도 그곳을 걸어 다닌다는 생각이 드니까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배를 탔을 때도 예수님께서 풍랑이는 바닷가에서 주무시곤 했던 곳이 이곳인데 베드로에게 오셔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 했던 곳도 이곳인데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물고기를 생선을 직접 친히 구우셔서 제자들에게 식탁을 차려준 것도 그 기념교회에 가서 그 예수님이 생생하게 이렇게 다가오는 거예요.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여러분, 이쯤 되면 아멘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근데 언제부턴가 우리 교회가 이 아멘을 잃어버렸어요. 아멘 한번 해줍시다. 아멘. 아멘은 뭘까요? 뭐예요? 확신합니다. 믿습니다. 분명합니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고백인 것이에요. 저만의 고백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 앞뒤 좌우에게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번 우리 선포하시며 인사하십시다. 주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고백하십시다. 당신 때문에 내가 행복합니다. 할렐루야. 옛날 옛날에 맹생원이라는 사람이 죽어서 저 세상에 갔어요. 심판대 앞에 서기 전에 심판관이 맹생원에게 묻습니다. 그대의 마지막 소원이 없는가? 그랬더니 맹생원 왈, 예, 이 세상에 살면서 제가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다가 이곳에 왔는데 한 번만, 한 번만 저를 저 세상에 보내주셔서 아무 근심 걱정 없이 단 몇 년만이라도 살다가 이곳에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양귀비 같은 색시 얻어서 지혜롭고 총명한 아들 몇 붙여주시고 논밭도 넉넉하게 주시고 똑똑하고 지혜로운 머슴 붙여주셔서 제발 좀 근심 걱정 없이 살다가 이곳에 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소원을 아뢰는 거예요. 그랬더니 심판관이 끌끌대고 웃으면서 그렇게 얘기하더랍니다. 뭐라고? 예끼 이 사람아, 그런 세상 있으면 내가 내려가지 왜 자네를 보내겠는가?
여러분, 이 세상에 고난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분은 대부분 그래요. 쉽게 살고 싶어 합니다. 편하게 살고 싶어 합니다. 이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가장 큰 유혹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지만 그렇게 사는 게 쉬워요? 어렵습니다, 여러분. 쉽지 않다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문화 자체가 쉽게 살려고 하는 강력한 문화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어쨌든지 좀 편하고 조금 더 쉽고 조금 더 빠른 길을 찾는 게 우리 인생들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심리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아마 사업을 한다면 아마 그 사업이 잘 될 거예요. 다른 사람보다 더 쉽고 더 편리하고 더 빠른 길을 제공해드리면 돈을 아마 쉽게 벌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사업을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보시라는 거예요. 왜? 이 세상 사람들이 다 그것을 찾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사람들은 가능하면 쉬운 것, 편리한 것, 빠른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한 방에 모든 것이 끝장나기를 바라는 대박 심리들이 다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그것과는 정반대의 삶을 살아야 해요. 믿음의 사람들은 이런 문화를 거슬러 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사람들은요, 복잡한 거 싫어합니다. 기다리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때요? 우리나라 문화 안에는 이런 게 강력하게 뿌리 내려 있습니다. 그래서 뭐 동남아만 가도 빨리빨리 아니겠어요? 이 말은 세계 공통어가 됐습니다. 우리는 편리한 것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세계를 가만히 돌아다녀 보면은 세계에서 가장 편한 나라가 어디일까? 어디일 것 같아요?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 딴 곳에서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세계에서 우리나라만큼 편리하게 살 수 있는 나라 별로 없어요. 세계 곳곳에 가보세요. 예를 든다면 그래요. 한여름에 백사장에 가가지고 음식을 주문해서 주문한 대로 오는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이건 우리나라에서만이 가능한 것이에요. 이런 기질이 경쟁력을 만들었어요. 이런 경쟁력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우리나라 경제 성장이 이만큼 온 거예요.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믿음 생활에 굉장히 위험한 요소 가운데 하나라는 것입니다. 외국을 여행하다 보면은 여행하면 참 편리할 것 같지만 불편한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외국에서 살다가 오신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예를 들면은 뭐 가구를 사러 간다든지 뭐 다른 걸 기타 사서 집으로 곧바로 들고, 들고 올 수가 없다는 겁니다. 주문해 놓고 기다려야 된다는 것이에요. 만약 한국에서 그렇게 했다간 하루아침에 그 사업장 망할 거예요. 그리고 주문한 가구가 와도 내가 직접 조립을 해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는 다 와서 조립해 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무슨 매장이든지 간에 외국에는요, 매장 직원이 별로 없어요. 우리나라만큼 매장에 직원 뭐 둘, 셋 이렇게 쓰는 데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가보면은 매장마다 늘 줄을 서서 기다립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살다 온 분이 한국에 오면은 정신을 못 차리겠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예를 들면 운전하다가 잠시 잠깐 멈칫하고 서 있는데도 뒤에서 그냥 크락션을 울리고 그냥 빵빵거리고 경적을 울려댑니다. 여러분, 미국이나 영국이나 일본 가보세요. 경적 소리를 거의 들을 수가 없습니다. 아주 위험한 순간에만 경적을 울리지 앞에 있는 차를 위협하기 위해서 크락션을 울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을 야만적인 행동으로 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편리한 것을 좋아합니다. 힘든 것 싫어해요. 공항에서도요, 수속 절차가 우리나라만큼 빨리 진행되는 곳은 없어요. 그런 면에서 대한민국의 저 인천공항은 최고의 공항입니다. 그런데 그 편리함, 그 빨리빨리 해결하려는 것이 우리의 삶을 때로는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를 늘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합니다. 요즘 정신질환이 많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환자들이. 정신질환 환자들이 많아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그 어려움을 이겨낼 만한 면역력이 없기 때문인 것이에요.
무슨 얘기, 어려움이 오면 빨리빨리 좀 해결됐으면 하는데 그게 그렇게 쉽습니까? 안 되잖아요. 이게 해결 능력이 자꾸 늦어지니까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정신 면역력이 한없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내력이 약해요. 예전에 태어날 때 어땠습니까? 여기 우리 다 이렇게 연세 드신 분들 태어날 때부터 고생 고생하며 살았던 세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나라 민족은 고난의 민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모든 것이 힘들었어요. 심지어 먹는 것조차도 얼마나 힘들었는지 밥 한 끼 해먹기 위해서 전투를 해야만 했습니다. 대가를 지불해야 했다는 것이에요. 무슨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가마솥에 밥 한 끼를 지으려고 해도 땔감을 구해와야 되고요. 불을 지펴야 했습니다. 근데 불을 지피는 것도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불을 지피기 위해서 푹 불어대고요. 소나무 같은 것, 땔감을 여러분 불을 붙이면 연기가 모락모락 나면은 이게 눈물, 콧물 다 흘려야 되는 것이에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또 밥을 뜸이 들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먹는 밥, 맛이 있어요, 없어요? 그 밥이 맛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밥을 먹기까지 보통 고생한 것도 아니에요. 전기밥솥으로 밥을 지은 것하고는 전혀 다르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웬만하면 참으면서 지냈잖아요. 참으면서. 뭐 이 정도는 다 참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인내력을 길러냈습니다. 모든 것에 기다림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불편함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력을 키웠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좋은 것, 쉬운 것만을 추구하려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쉽고 좋은 것, 편리한 것을 갖게 되면 이야, 저 사람 참 복 많이 받았구나, 축복받은 사람이구나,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나 여러분, 세상에서 그렇게 주는 그 잘못된 메시지에 우리 또한 오염되면은 그 사람의 신앙은 잘못될 영향력이 훨씬 큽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 철저히 하나님은 축복을 고통이라는 그릇에 담아서 주십니다. 아십니까? 축복은 고통의 시간을 거치면서 만들어지는 것이에요. 여러분, 성경 속에 등장하는 모든 인물들, 그들은 그것을 한결같이 경험했어요. 요셉의 스토리만 보아도 그렇잖아요. 그가 꿈을 꿨는데 그 꿈꾼 것이 하루아침에 손에 쥐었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수많은 고통의 시간, 시련의 과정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이것은 비단 요셉의 이야기에만 그치는 게 아니에요. 성경 전체에서 보여주는 축복의 원리인 것입니다. 어떤 시련의 과정을 통하여 주어진 결과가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에게 기름 부으셨어요. 기름 부으셨지만 다윗은 왕이 되기까지 수도 없는 죽음을 넘나들었어요. 만약 나에게 찾아온 고난과 시련을 없애버린다면 축복은 어쩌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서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건너뛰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음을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은 늘 좋은 것만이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 인생이 있으면 저한테 한번 알려주십시오. 그런 인생 없어요, 여러분. 물론 가끔 있기는 있습니다. 가끔. 무슨 얘기냐? 좋은 집안에 태어나 미모도 갖추고요, 공부도 잘하고요, 어려움 없이 좋은 학교 다니고요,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도 하고 자식도 낳고, 그런데 그 자식마저도 어, 잘생기고 공부도 잘하고 취직도 잘하는 경우 있어요. 참 그런 사람 보면 미워요, 때로는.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요, 교만합니다. 남의 연약함을 이해하지 못해요. 힘들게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마치 딴 세상의 이야기처럼 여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이런 것을 결코 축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을 보면은 좋은 것과 좋지 않은 것이 항상 함께 따라다니게 돼 있어요. 모든 것이 좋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완전히 만족하는 순간이 있어요? 없습니다. 만약 그런 일이 있다면 이 땅에다 그 천국을 만들어야 될 거예요. 어떤 때에는 좋은 것이 좋지 않게 되기도 하고요, 좋지 않은 것이 좋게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산을 올라갈 때, 등산할 때 어떻습니까? 배낭을 짊어지고 거기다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잖아요. 근데 배낭이 무거워서 중간에 부릴 수 있겠습니까? 부리고 싶지만 부리지 못해요. 왜? 그 배낭 안에는 마실 물도 있고요, 저 목적지의 정상에 올라가서 먹을 것이 거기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목적지까지 지고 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의 말씀, 늘 이때가 오면, 그리고 어려서부터 수도 없이 들어온 본문의 이야기의 말씀입니다. 유명한 말씀이에요. 우리 주님 지금 힘겨운 순간을, 고통의 순간을 통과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피가 섞인 땀방울을 흘리시며 기도하고 계십니다. 제가 겟세마네 동산에 갔더니 해설사가 그런 얘기를 해요. 의사분들은 보통 사람들이 기도하다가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옷의 혈관이 터져서 피가 나온다는 것이에요. 우리 주님도 죽음을 눈앞에 두고 얼마나 극심한 고통에 시달렸는지 땀방울이 핏방울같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통과하는 과정을 거치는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계셔요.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통을 피하고 다른 방법 얼마든지 찾으실 수 있는 분이셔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러나 주님은 그 고통, 그 십자가의 고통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하늘의 영광이 그냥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붙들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그래서 이 십자가를 온전히 이해해야 되는 것이에요. 만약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십자가를 놓쳐버린다면 우리는 신앙의 길을 잃어버리는 것이에요. 왜? 십자가를 통해 신앙의 길이 열리기 때문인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모든 일에서 십자가의 원리를 붙들고 살아야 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가든지 적어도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십자가의 원리를 깨우쳐야 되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은 이 십자가의 원리를 통해 놀라운 역사를 풀어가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십자가가 구원의 역사에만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십자가의 원리와 정신과 방식을 통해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을 위해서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피해서 성공으로, 승리로, 축복으로 그렇게 가는 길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을 따를 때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이 십자가의 원리를 깊이 체험하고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진노의 십자가와 혹독한 시련과 고통을 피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아, 고난을 통해 영광이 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은 누구도 바꿀 수 없고 흔들어 놓을 수도 없고 깨뜨릴 수도 없는 원리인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을 통해 영광이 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고난과 영광은 항상 같이 따라다녀요. 따로 다닌 적이 없어요. 사도 바울 서신서를만 읽어도 그렇잖아요. 고난은 장차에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었다. 고난이 없으면 뭐도 없다? 영광도 없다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것을 그저 머리로만, 지식적으로만 알지만 실제 어때요? 우리 살아가다가 고난이 와요. 어려움이 다가오면은 어때요? 고난과 영광을 따로 떼어놓으려고 해요. 고난은 싹 빼고 영광만 생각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고난이 오면 피하고 싶어. 고난 별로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고난을 통해 영광이 온다는데 우리는 고난을 피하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오늘 이 시대에 살아갈 신앙생활, 신앙하는 저와 여러분의 딜레마 가운데 하나인 것이에요. 우리는 고난과 시련 없이 편하게 사는 사람을 보며 아이고, 저 사람 축복받았구나. 그러나 성경에서는 결코 그것을 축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어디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아요. 오늘 성경 본문에서 제자들은 주님의 고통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기도를 마치고 산에서 내려갈 때 가룟 유다가 한 군사들을 이끌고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쳐서 떨어뜨렸어요. 그때 주님이 베드로를 향해 뭐라고 말씀하시고 오늘 말씀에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말씀하시며 책망하셨어요. 무슨 얘기요? 제자들은요, 문제를 쉽게 해결하려고 했어요. 베드로 역시도 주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며 주님의 말씀을 듣고 가르침을 배웠지만 진정한 주님의 뜻과 주님의 원리를 몰랐다는 것이에요. 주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 왜 십자가로 가려고 하시는지 그걸 깨닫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는 인간적인 방법을 찾았어요. 가능하면 쉽고 편하고 빠른 길을 찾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시련과 고난을 거부했기 때문에. 즉 십자가를 거부한 것입니다. 문제를 간단하게 해결하려고 하는 습성이 길들여져 있었기 때문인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비단 베드로에게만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에게 있어요.
주님은 문제를 해결하는 쉬운 방법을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열두 군단이나 더 되는 천사를 동원하여 얼마든지 박살내어 버리실 수도 있었어요. 주님은 그 문제를 쉽게 해결하는 방법 또한 알고 계셨어요. 그러나 쉬운 길을 찾으면 어떻게 될까요? 십자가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는 거예요. 십자가가 없으면 뭣도 없을까요? 영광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구원 또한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구하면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길, 그 길이 얼마든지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그런 방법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동원하지 않으셨어요. 만일 그런 방법을 사용하셨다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가 오늘 뭐라고 말씀했어요? 오늘 말씀해 보세요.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주님께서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어 이게를 그 문제를 해결하셨다면 성경의 이 구원의 사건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었겠습니까? 주님 자신에게 다가온 그 고난을 직면하셨어요. 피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에요. 주님 고난을 빨리 해결하는 법을, 법을 찾지 또한 않았습니다. 고난을 주님이 가시는 길에 방해물로 여기지 또한 않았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주님의 기도는 엄청 여러분 진지하잖아요. 매우 진지했어요. 진액을 쏟아내는 기도였습니다. 왜 고통을 통과해야 했기 때문에 진액을 쏟아내는 기도를 하셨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문제를 자신의 힘으로 손쉽게 해결하려고 했어요. 그러나 그것이 결국 베드로의 생애를 복잡하게 만들었잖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어떻게 합니까? 사단이 와가지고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사단의 유혹 앞에 넘어가셨어요? 넘어가지 않으셨죠. 배고픔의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탄은 늘 동일한 방식으로 우리를 유혹해옵니다. 너 배고프잖아. 너 능력이 있잖아. 돌로 떡덩이가 되게 해. 한 번쯤 그거 한다고 뭐 별수겠어. 너 하나님의 아들이잖니. 권세 있잖니. 돌이 얼마나 너 얼마든지 떡이 되게 할 수 있잖냐고.
당연히 우리 주님 그런 능력 갖고 계셨습니다. 사단은 그걸 알고 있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금식한 배를 움켜쥐고 자신에게 속삭이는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셨어요. 쓸데없이 왜 그렇게 고생해? 그럴 필요 없어. 편하게 편하게 살아. 라는 유혹 앞에 마음이 흔들리신 분 계십니까? 이 시간 그 마음을 주님께로 돌이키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유혹이 우리 삶에 파고 들어오면 그때부터 신앙은 힘들어지는 거예요. 흔들리는 것이에요. 우리가 얼마나 이처럼 세상 앞에, 문제 앞에 염려하며 걱정하며 쉽게 타협하며 살아가는지 몰라요. 우리가 쉬운 길을 찾으려고 하면 쉬운 길이 있어요, 없어요? 얼마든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그 길은 영광의 길이 아닙니다. 쉽고 편리한 길, 속임수예요. 그것은 우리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덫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그곳으로 이끌어가요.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쉬운 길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가겠다, 정면 돌파하겠다라고 결단하면 비록 그 길에는 시련이 있을지라도 그 길을 통과하고 나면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는 영광이 우리에게 주어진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때부터 기가 막힌 인생을 사는 것이에요, 여러분. 잠시 반짝하는 세상의 영광과 게임이 되지 않습니다. 시련과 고통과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그 영광은 이 세상의 것과 다르다는 것이에요. 어떤 영광일까요? 따라하십시다. 시들지 않는 영광입니다. 시들지 않는 영광입니다. 네. 잠이 오시죠? 잠이 와, 잠이 와. 좋은 날은 좋은 날로 지나갈 뿐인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팠던 때, 고통의 때, 눈물의 순간에 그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여 내 인생에 강력하게 찍힌 계시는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하늘의 음성으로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노래는요, 노래들 가운데 보면 전쟁 중에 지어진 노래들이 많아요. 그때 명곡이 나오는 것이에요. 인생이 굉장히 쓰라린 가운데 지어진 작품이 비로소 진정한 작품이 되는 것이에요. 예술품이 되는 것입니다. 배부르고 등 따숩고 평안할 때 그런 것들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기적들을 보십시오. 막다른 길에서 시련과 고통으로 궁지에 몰렸을 때 마지막으로 일어나는 것, 그게 기적인 것이에요. 아무런 긴장감도 없는데 바다가 갈라질 일이 있겠어요?
고난의 세월 속에서 피를 토하는 역경 속에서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에요. 고통의 끝점, 극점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신앙은 깊이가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신앙은 세월을 지나가면서 어느 날 갑자기 자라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이 흔들어 놓을 수 없는 견고한 신앙으로 자라나려면 우리는 반드시 이 십자가를 통과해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깊은 신앙은 깊은 골짜기를 통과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깊은 절망도 때로는 경험해 봐야 합니다. 어떤 때에는 아무리 불러도 대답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야곱처럼 얍복강가에서 홀로 침묵의 강을 건너는 위험한 순간을 경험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가 내 심장을 관통하는 경험을 해야 할 것이에요. 자신의 죄의 문제로 깊은 고통과 좌절을 경험하여 얻은 구원이야말로 놀랍고 감동의 순간이 될 수밖에 더 있겠습니까? 내 자아와 내 자만심, 심지어 자존심, 욕심, 심지어 내 의를 붙들고 살았던 그 우리의 자신을 처절하게 깨어져 십자가 앞에서 바닥을 치며 절망하며 저주 아래 있는 나의 망가져 있는 나의 모습을 십자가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우는 그 경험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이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십자가 앞에 나 자신을 까발라 본 적이 있느냐는 것이에요. 발가벗겨본 적이 있으시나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철저히 십자가와 부활의 뼈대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 없는 부활은 없잖아요. 고통을 통과하지 않으면 영광은 없습니다. 슬픔이 지나야 기쁨의 의미를 알게 되고 절망을 통과해야 희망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문제는 고통을 결코 위장하거나 회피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겟세마네 동산에 있는 베드로가 경험한 시험대 앞에 서 있어요. 한순간 모든 계획을 허물어버릴 것 같은 위기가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내가 감당하기 매우 매우 힘든 어려운 순간을 맞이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 순간 문제를 간단히 해결하는 방법이 얼마든지 있고 생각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손쉽고 필요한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고난을 선택하셨습니다.